안녕 친구들, 톡톡이 아저씨야. 오늘은 프림과 라플라스 애장품을 동시에 쓴다면은 어떨까? 어? 지금 이제 프림과 라플라스 애장품을 동시에 만든 사람이 거의 없기 때문에 어, 그 테스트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결론! <laughs> 프림 라플라스 품은 아직이다. 이건 좀 이른 시기상조인 것 같아요. 라플라스를 제외한 방무댐 괜찮은 딜러가 한 명 더 나와야 그나마 괜찮아 보입니다. 솔직히 말해서 프림을 넣는 시점에서 그 버쿨감을 이버에서 챙기던 해야 되거든요. 이게 너무 디메리트예요. 이게 진짜 너무 커. 이게 너무 큰 데다가 플러스 알파로 방무댐 딜러가 라플라스 뿐이니까 그 다른 삼버스트는 버퍼가 강제가 돼요. 예를 들면 저 맥스웰 같은 뭐 이런 캐릭터가 강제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조합에서 조건에서 굉장히 좀 메리트가 없다. 맛이 없다. 그래서 이제 프림이랑 라플라스 넣으면은 딜 상승량이 뭐 엄청나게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냐? 그것도 아닌 게, 왜냐면 라플라스 혼자 버프를 받는 거기 때문에 리타나 동탄지 같은 범용성 좋은 버프에 비해서 굉장히 떨어집니다. 굉장히 맛이 떨어져요. 수치만 보면은 굉장히 좋아 보였지만 공대증을 몇십 프로 올려주니까 굉장히 좋아 보였지만 아직은 좀 부족하다. 근데 이게, 이게 좀 삼 단계 기준은 아니라 아직 더 성장 포텐셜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프림 이 단계, 라플 이 단계 이걸로 테스트한 거라서 성장 포텐셜은 있는데, 근데 애초에 얘네 다 삼 단계 찍을 정도면 하, 시간이 이게 한참 걸려서 조금 어 그때 가서 방무댐 딜러가 하나 나온다? 그러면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어 근데 그 지금은 사실 지금 기준에서 라플라스밖에 없는 상황에서는 삼 단계 둘 다 돼봐야 어 글적글적합니다. 딱 그 정도 상태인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제 옵션이나 뭐 이런 거 보여주자면은 프림은 아직 스작이 제대로 완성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동탄지랑 비교를 했을 때도 프림이 좀 쉽지 않은 상황을 보여줬어요. 칠칠칠 동탄지랑 비교했는데도 레드우드랑 딜 비교할 때도 그렇게 극적인 변화는 찾아볼 수 없었다. 물론 라플라스도 애장품이고요. 어.
이상 두 개를 같이 테스트해본 사람인데 라플라스가 일단 애장품 우선순위인 건 맞지만 프림은 아니다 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라플라스 애장품 순위가 제일 높고 그 다음 뭐 엑시아나 뭐, 뭐 디젤도 좀 애매하긴 한데 엑시아 가지고 엑시아 오알 바이퍼 정도가 맞는 것 같아요. 디젤도 좀 애매하고 프림도 좀 애매한 것 같다. 이게 일단 제 의견입니다. 현재까지는 더 활용도가 찾아지지 않는 이상. 이상 프림 라플라스 세트 평가를 마치겠습니다. 뿅!